Three, two, one.
노심이 잠깐만, 나 주사기 하나 보고 가게.
네, 괜찮아요.
레드 존 중앙이야 우리.
차? 차가
이거 레드 존 언제 생긴 거예요?
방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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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? 그럼 갈 수 있겠네 거기까지.
아, 왼쪽 하면 돈다.
수류탄.
아, 뭐야, 이게 왜 맞아? 아, 나
수류탄. 폭탄.
아, 밑에 둘.
바로 앞에만, 바로 앞에만 하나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
하나 기절이고.
주황핑 둘. 주황핑 둘.
천천히 해봐 천천히.
한 명 반피되고 빠졌어요. 막내네 이거 뒤쪽. 얘네들 그렇게 무서운 애들이 아니다.
아, 이거 내가, 아...
레드 존 하나 기절.
레드 존 하나 기절.
게이드.
자, 망님 살리는 중.
오케이. 푸시 안 하고 천천히 대치할게요. 일단 저쪽도 살릴 때까지. 살리느라 천천히 할 테니까 저.
라스트야 라스트. 아, 내 위에 라스트.
기절. 컷.
나이스.
후, 나이스. 노심리 하이파이브.
아, 저쪽으로 온다. 거기 두 명 타 있어요?
어?
와!
Wow! Oh no man.
붙어봐요, 붙어봐.
일단 일단 끝내 끝내 일단 끝내 일단 끝내. 나이스.
아이씨, 깜짝 놀랐네. 진짜 미안해요.
내 뒤통수에 빨개졌어. <laughs> 머리를 들이댔나 보네 내가.
아, 님들 우리 있던 능선 개 좋은데, 그치?
가봅시다. 미안해요.
하고 나간 거 확인. 둘 나갔다.
우리 이제 다 기절이었어요. 이상해요.
아, 이게
전원다.
뭐야? 먹혔어 먹혔어.
먹혔네?
이쪽에 있어 이쪽에 이쪽에.
어, 오케이, 확인.
와, 존나 가까운 데 있다는 뜻인데 그럼?
저기, 저기 총소리 계속 나잖아요.
이거 애답이 애답 지금 근처에 있어.
우리 지금 근데, 아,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 거기 걸어 잠그고 있어요. 여기 잠깐 시야 좀 따고 있을게요, 저희. 바로 앞에 있다, 이거.
어, 애답 바로 앞에 있는데?
어디야?
앞에 유에이지 있거든요? 유에이지 앞에 시체 주워 먹는다.
애답 있어. 그쵸, 앞에 있죠 애답.
애답은 위치 안 보여요.
어, shit the fuck. 삼백삼십 방향 나무 뒤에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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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대 맞췄는데.
애답 컷?
예, 딱 컷인 것 같아요. 그치요?
친구 고마워, 애답.
근데 어차피 다섯 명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.
세 명인데 이거?
그래요?
네, 셋인 것 같은데.
걔네 한 명 뒤로 빠졌어. 저 뛰는 거 한대? 실화냐, 경기적 박사마?
끝인가? 응?
나이스.
애답으로 따.